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원강사TV 허갑재 강사입니다. 자, 오늘부터 내가 만약에 초보 강사로 돌아간다면은 이거부터 챙길 것 같다. 이름하여 초보 강사 튜토리얼인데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순서대로 이야기를 할 거니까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장면 뭔지 아십니까? 그 세계적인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과외를 하라고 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죠. 24번 문제? 뭐 그거 중요하지 않아. 그거 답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기세야, 기세. 우리가 주로 어떤 시험이나 뭔가 큰 일을 그르칠 때는 뭐 거기 준비가 잘못돼서가 아니라 그냥 그때 당시에 기가 눌려서 멘탈이 나가가지고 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운전면허 시험 처음 봤을 때 이제 감독관이 선글라스랑 이제 마스크를 다 쓰고 있길래 아예 눈동자를 볼 수가 없더라고. 그래갖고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기에 눌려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보면 뭐 이런 건데 누군지 다 아시죠? 예, 정승제 선생님. 수업에서 텐션이 굉장히 높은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선생님이 갑자기 막 우울한 일이 있어갖고 텐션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막 우울한 정승제 선생님이요. 조용해. 막 되게 막 원 그리는데 스탄마카스티 뽀뽀뽀, 그 정치인 이낙연 후보처럼 막 원의 방정식은 뭐 이런다고 해보세요. 근데 이러한 본인만의 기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유지가 되려면 과연 뭐가 중요할까? 저는 학원 강사를 하는데 이 기를 유지하는 게 무슨 그 도를 아십니까? 그런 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종교 영상 아닙니다. 저도 잘 관리가 안 되는 거였어요. 뭐였냐면 멘탈이었습니다. 제가 뭐 멘탈이 저는 강합니다, 여러분은 약하시죠, 이런 게 아니라 저는 멘탈이 정말 약해요. 맨날 뭐 멘탈 터져갖고 뭐 일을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고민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내가 학원 강사 일은 더더군다나 사람을 대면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어떤 회사원일 때는 멘탈이 터진 상태로 가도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그냥 하루 버티면 되는 거잖아. 근데 학원 강사가 어떻게 뭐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학생들 대면할 때도 분위기를 압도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로 이런 신변 정리, 막 비트코인 이런 거 있죠. 무조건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함부로 하면 안 돼. 아니 못해도 상관없어요. 잃더라도 멘탈이 괜찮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저도 솔직히 말해서 조금 사봤어요. 몇 달 전에 좀 사봤는데 이거 딱 샀을 때 이제 갑자기 시작과 동시에 떡락을 딱 하고 있으니까 이거 뭐 <laughs> 수업이 집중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아 그래 한 3시간 만에 다 팔아버리고 그래 버렸죠. 근데 이걸 또 잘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딱 걸어놓고 어느 순간에 매도하겠다 매수하겠다 딱 본인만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사람 성향이야. 본인이 이것에 일상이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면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난 안 되겠더라고요. 전 안 됐습니다. 요건 날씨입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순간적으로 떡락하는 거 보고 놀라지 마시고요. 이번 주에 갑자기 추워진대요. 뭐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 남자친구 있으신 분들, 아니면 결혼하신 분들, 이렇게 뭐 카톡이나 이제 연락하다가 보면은 또 이렇게 막 언성이 높아지거나 장문으로 이런 카톡이 딱 온 걸 보면 이걸 수업 전에 딱 봤어. 그날 수업이 잘 되겠어요? 잘 안 됩니다. 이런 거 보면. 그죠? 그러니까 아예 이런 상황을 만들지를 말자.
<laughs> 이런 상황을 만들질 마. 저도 사실 지금은 결혼을 했지만 아내랑 말싸움을 하면 절대 못 이겨요. 솔직히 생각해보면 내가 논리적으로 맞아, 내가 잘했어 라는 상황에서도 이 싸워봤자 득될 게 하나도 없다. 어떤 분이 그랬어 저한테. 그 아내를 우리가 이제 국가로 따지자면 그냥 미국이라고 생각을 해라. 미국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뭐 개길 수가 있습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아작이 나는데 안 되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하다. 그리고 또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학생들이 이제 수업 시간이 지금 뭐 한 6시부터 시작인데 갑자기 5시 한 50분쯤에 문자가 딱 옵니다. 저 밥 먹느라 늦어요. 그래서 또 시험 문제를 이렇게 딱 틀려왔는데 분명히 수업했던 거야. 근데 이거 안 가르쳐 줬잖아요. 그리고 수학 강사 한정판으로 쌤 0도 자연수예요? 뭐 이런 경우 있죠. 여기에서 트러블이 <laughs> 생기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뭐 어찌 되었든 그냥 분노 조절 잘 해라. 장애가 아니라 분노 조절 잘 해라. 우리가 화내봤자 득될 게 뭐 있겠느냐. 근데 이거는 어떤 상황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거였고, 이런 상황들이 뭐 앞으로 안 생길이라는 법은 없거든요. 계속 나는 좋은 멘탈을 가지고 좋은 기운을 가지고 수업을 해야 되는데, 그럼 결국에 뭐가 달라져야 되느냐, 근본적으로 결국에 바꿀 수 있는 거는 스스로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뻔한 얘기겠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이 체력을 만드셔야 돼요. 뭐 이 체력을 만들라는 게 뭐 당장 헬스장 끊고 PT 받으세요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 1년차 때 저는 솔직히 그랬던 경우가 있었어요. 막 의욕에 넘쳐갖고 막 새벽 3시까지 수업 준비를 해. 그럼 힘들죠. 그럼 다음날 가갖고 이제 수업을 딱 하는데 얘가 자고 있는 거야, 학생이. 얼마나 열이 받아. 근데 얘도 그냥 피곤했으니까 그냥 이제 졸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피곤하니까 이 화가 더 나오는 거야. 이게 막 화가 나고 분노가 일어나는, 언성이 높아지는 상황이라는 거는 사실 그 일 자체가 정말 화가 나서가 아니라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체력이 정말 충만하고 여유로운 상황일 때는 아, 그럴 수 있어 하면서 더 좋은 얘기로 구슬릴 수가 있는데, 나도 힘든 상황이 되면 내 체력 소모를 적게 하면서 얘를 제압시켜야 된다는 그 본능이 있기 때문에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고 화가 나게 되는 거거든요. 꽤 논리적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수업하면서 힘들지 않을 체력, 수업 준비하면서 힘들지 않을 체력 정도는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시간을 가장 길게 가게 하는 방법, 당장 엎드려 갖고 플랭크 딱 2분만 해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긴 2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정말 좋다고 느낀 것 중 하나가 명상인데, 명상은 진짜 꼭 해야 돼요. 심신 안정에 정말 도움이 된다. 근데 우리가 막 가부좌 틀고 수도승처럼 하는 게 명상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그냥 이러한 유튜브 영상 하나 틀고도 따라할 수가 있고, 호흡을 천천히 하는 거, 그리고 제가 신기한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눈 깜빡임을 천천히 하는 것만으로도 심신 안정에 그리고 집중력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좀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 수 있어야 좋은 기운으로 강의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멘탈 관리, 내가 어떻게 이 에너지를 관리해서 수업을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사실 그렇잖아요. 내가 학생들에게 지식을 전달하기 전에 좋은 기운을 전달해 주려면 내가 먼저 기운이 좋아야 하고 에너지가 좋아야 하고 내가 행복해야겠죠. 멘탈이 정말 약한 저로서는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상황적인 정리, 그리고 내 스스로를 어떻게 개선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현실적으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수업을 잘하고 학생, 학부모 관리를 잘하기 이전에 내 스스로가 여러 가지 방책을 통해서 좋은 에너지를 내뿜을 수 있는 학원 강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요거를 초보 강사 튜토리얼 1강으로 찍어봤습니다. 자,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